이거 졸라 졸라 큰데? 이거 뭐야 이거? 우와, 이 드래기 이렇다고? 가위바위보의 승리로 쟁탈하겠습니다.
올라갈 건가요?
가위바위보 해서 뭐 지면 뭐, 아니 어쩔 수 없지 뭐 지면은. 아 근데 이길 것 같아 오늘 왠지. 가위바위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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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위바위보. 아 됐네.
혹시 부러질까봐.
사용하십시오. 핸디캡 주셨는데 비싼 애기.
감사합니다.
<laughs>
나 샀는데 이번에 나 세네 애기.
네, 한번 사용해 보시죠.
달려있어요.
네.
약간 뜯었다. 자프가 필요하면 미리 말씀해주세요.
안 필요해요.
저는
<laughs> 안 필요해. 네.
자프 뜰채가 많이 들어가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야 분위기도 좋아지고 떨구는 것도 적고.
파도 타고 와라. 아이고 고맙습니다. 아, 역시 세네 애기. <laughs> 왜 웃어요? 역시 세네가 정답이었습니다.
한 마디도 안 하다가.
<laughs> 자, 오늘 동출자 롤로피싱 스텝 세로키님입니다. 문신입니다, 문신.
안녕하세요.
오늘 몇 마리 예상합니까?
오늘 한 10개만 할까?
10개. 아, 좋습니다. 저는 11개 하겠습니다. <laughs> 오늘 아무튼 즐겁게 화이팅.
화이팅.
저는 이렇게 보면 3핀 도래를 이렇게 3개씩 3개씩 어떤 걸 던져야 되겠다 생각을 하고 이렇게 도래를 묶어옵니다. 미리 3개, 3개, 3개. 뽕돌만 연결할 수 있게끔 채비 손실이 크니까 한 번에 여러 개 채비를 달려면 오래 걸리니까. 좌이야. 오늘 채비 간단하게 설명드리자면 바나스 타코마스타 C180H라는 저렴한 로드 사용 중이고요. 저기어비 금콩이라 그러죠? 200PG 시마노에서 나오는 저기어비 릴 쓰고 있습니다. 합사는 스파이더라인 사마싸. 뭐 채비는 아까도 <laughs> 얘기했지만 제 최애 채비죠. 세네 채비. 아, 오늘 일출 지금 해 뜨고 있는데 벌써부터 덥습니다. 아, 이따 해 뜨면은 장난 아닐 것 같습니다. 일단 오전에 바싹 잡고 오후에 약간 쉬엄쉬엄 해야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있는데, 아, 문어 있는데, 아, 문어 있는데.
우와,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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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저기 그렇게 크진 않는데?
자연 자주자연시 더
올릴까 그냥? 올리겠습니다. 그렇게 크지 않습니다. 역시. 야, 아니야. 고맙습니다.
손 많이 갔나?
<laughs> 아, 뭐가 부족했나 했더니 역시 황금봉돌을 빼먹었습니다. <laughs> 역시 세네 애기는 황금봉돌 조합. 오호. 분신. 문어낚시 주의점. 주변 사람을 잘 만나라. <laughs>
이 방향으로 뻗칠 수도 있는데 배를 끌고 가보겠습니다. 그냥 끄신다리 하듯이 또 캐스팅 하듯이 섬을 우연에 두고
아, 이거 문어인데? 문어야.
쭉 그냥 밀어서 가볼게요.
앞으로 가서, 앞으로 가서. 한 방에, 한 방에 라인 줬다가. 뜯었다! 뜯었다! 큰데?
큰데?
뻗을 수도 있어요.
커요, 커요. 예. 오,
샤이야!
오른쪽 각도해달래.
좋다, 사이즈. 와.
커요.
어. 안 돼, 안 돼, 안 돼.
<laughs>
뽑을 때 재미도 있고.
씨. 짜이야!
어우, 좋다, 이거.
나이스.
내가 낚으냐, 빨리 해.
내가 하나 끄냐! <laughs>
나는 세 마리씩 합쳐야 1kg 될 것 같은데.
아, 됐다.
아, 좋아, 좋아. 아주, 아주 좋아.
아,
더블 인터까지 나오네. 자, 이렇게 배를 움직이는 이유는 지금 물이 안 가기도 하고 최대한 넓은 범위를 한 번에 탐색하기 위해서 배를 조금씩 조금씩 움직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뽕돌 끈만 바닥에 스치듯이 두면 됩니다.
왔는데?
오른쪽 뒤에 가죠.
어우, 어우, 뭐.
죄송합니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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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원래 이 재미로 하는 거요?
이쪽은 좀 길싼다고요? 아, 길싼다고 그러는데.
차이야!
만수르 채비 이거.
<laughs> 내가 낚으냐 나올 것 같아. 아니, 그 정도는 아니다. 차이야! 만수로 채비 좋아. 김수로 채비 아닙니다. 만수로 채비입니다. 너다! 하나 걸렸어.
아니, 빨리 들어도 돼, 이건. 두 개 걸렸잖아.
두 개야?
응. 세 개 다 걸렸구만. 두 개 걸렸네, 두 개. 이게 세네보단 만수르인데?
그런 소리 하지 마십시오. <laughs>
천천히.
문어인데.
문어야, 이거 문어. 그것도 큰 문어야. 에이씨, 달래자, 달래.
그래, 그 죽기 전에 빨리 까야 돼.
아까 그래 내가 아씨 깔끔. 이거 가프 필요해요. 요 세네로 잡은 <laughs> 역시 대왕 문어.
제품 필요할 것 같아요.
맞다, 사이즈 좋다.
네,
이야, 만수를 쓸 때는 애기들만 잡더니 이거.
네, 그렇죠. 보이십니까?
올렸다가 뜯어내는 맛이 더 좋다.
세네로 잡은 문어입니다.
올라오세요. 낮춰줘요. 정점.
샤이야. <laughs> 어이구, 죄송합니다. 복수한 것 같아. <laughs> 씨알. 좋습니다.
오른쪽 뒤에 한번 필요해요?
내가 낚은이야! <laughs>
아이고.
차이야!
오른쪽 뒤에 사진 한 번만 찍어주세요.
차이! 오, 이거
크다, 이거 크다.
개 아파! <laughs> 이거 떨어뜨리면 나 다이빙 할 거예요. <laughs> 천천히 해야지. 커, 커, 커. 돌 갖고 오나?
이야, 씨.
내가 낚은이야! 오랜만에 한다. <laughs> 만수르 채비.
아니, 다들 왜 큰 거잖아, 나는.
<laughs> 아, 만수르 채비입니다. 소브랄입니다, 소브랄. 어우, 힘도 세. 차이야!
갸프! 일단 외쳐, 갸프! 몰라.
아, 가프 있어야 돼, 있어야 돼, 있어야 돼, 있어야 돼.
아유, 막 바꿔야 되겠다. 일단 외쳐!
있어야 돼, 있어야 돼, 있어야 돼.
갸프 하는 거 좋아요?
고맙습니다. 아,
아침에 망탱이 25개를 더 챙겼는데 또 모자라요. 지금 큰일 났네. 사이즈가 좋아서.
물 좀 빼고.
하나, 하나.
바닥이다.
왔어!
아, 바닥이 아니었어.
자꾸!
아, 갑 아니야. 아, 감사합니다.
아이,
자, <laughs>
근데, 아, 징크스가 너무 오래.
이거를 다 해줄 사이즈냐고 지금.
에? 아, 이거 신중해야 됐어야 됩니다.
첫 수니까.
에. 이거?
왔다, 왔다, 왔다. 낚아놨다!
아니, 아닌 것 같아.
빨리 한 방에, 한 방에 뜯어. 뜯었다!
이야, 바사야! <laughs>
내가 낚으니 한번 해줘.
내가 나끈이야! 어, 커! 근데 가프! 가프! <laughs> 또?
빨리 떠, 빨리 떠.
사이야! 어. 문어다!
갸프!
<laughs> 크진 않아요. 진짜 크면은
괜찮습니다.
나이스! 세네로 잡은 문어! 아, 오래간만에 사이즈 좋은 오 <laughs> 문어 한 마리 해봅니다. <laughs>
나끈님이 갑자기 조용해지실 것 같은데. <laughs>
에? 아, 그러게요. 아.
정적보다.
샤이야! <laughs> 내가 나끈이야! 샤이야!
역시 잡아야 말을 하는구만, 멘트.
가프! <laughs> 아, 진짜 어느 정도 될 것 같아. <laughs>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이제. 오, 됐어. 나왔다, 나왔다. 이게, 아우, 돌 들었어! 돌 들었어, 돌 들었어. 아, 못 올리겠어.
커요?
아니, 큰 게 아니고 돌을 큰 짱돌을 들고 있어. 크기도 큰데, 방금 돌 떨어뜨렸나?
아니, 안 떨어뜨려.
와, 어이씨. 어우, 붕덩. <laughs> 고맙습니다.
올라와요.
아우, 진짜 큰 건 줄 알았네. 차이야!
이거 졸라, 졸라 큰데?
커요.
이거 뭐야 이거?
내가 뜰게, 내가 뜰게, 내가 뜰게.
우와, 이 드래기 이렇다고? 쓰레기 같은데?
아니야, 아니야, 일단 해봐.
우와. 아니, 드래그을 다 잠갔는데 흑홍이 드래기 나간다고?
장판 필요해요?
샤프! 엄청 커요.
<laughs> 뭐, 나오지도 않았는데. 이게 뭐지 이게?
아니야, 문어 맞아. 릴링 되면 문어야.
역대급인데? 아! 아우, 이렇게 드래기 나.
문어 맞아, 문어 맞아. 맞아, 맞아.
아! 어!
아, 씨, 돌덩이 때문에 그러잖아, 이거. 씨.
이게 뭐야? 돌이 이만 걸리고 와!
돌이 아니라 바위인데.
팔. 나 진짜, 씨.
야, 진짜 이거 5kg짜리 문어인 줄 알았네.
돌 잡았다!
오케이.
오케이. 차이야! 내가 나끈이야! 으아!
나이스. 키로급도 막 그렇고.
어디 또 어디?
건담이요. 미쳤습니다. 미쳤어. 이런 게 쏟아집니다. 아, 아우.
Good.
오늘 제우스 피싱 몬스터 호에서 문어 사냥 나갔는데 400마리 이상의 문어가 나왔습니다. 원래 외연도 포인트를 가려고 했는데 물이 너무 가지 않아서 선장님의 빠른 판단으로 길산도 이쪽 주변에서 400수 이상, 그리고 저 또한 키로급 문어 많이 올렸습니다. 아, 내일 엘보 올 것 같네요. 오늘은 너무 힘들어서 말도 안 나오네요. 여기 모든 조사님이 손맛 보고 즐겁게 입항합니다. 다음에 또 다른 낚시로 찾아뵙겠습니다. 나끈나끈 화이팅!